자, 칠 연미복 브이아이피 제리가 이성까지 찍어버립니다. 현재 피 혼자 오십이죠. 압도적인 일 등. 과연 요들이 막을 수 있을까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발로 맞는 방송. 아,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오맹달 인사드립니다. 다들 별일 없으시죠? 어제 PBE 경기에서 지금 제일 핫한 연미복 빌드와 전통의 강자 요들 빌드가 꽉 맞붙는 그림이 나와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과연 하이머딩거가 빠졌는데도 잘 비벼볼 수 있을까요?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 저는 화학공학 쪽이 은근히 잘 떠서 화학공학 트린다미어 도전자 빌드를 섞는 루트로 가려고 했습니다. 자, 현재 사 등인 이분이 나중에 칠 연미복으로 덱을 완성시킵니다. 일단 연미복 브랜드가 잘 떴죠? 그리고 탈론을 집어넣고 연미복 특성을 하나 건져와서 삼 연미복, 이 비전 마법사 잘 맞췄죠? 그리고 육 등 달리고 있는 이분이 육 요들 완성시킵니다. 다리우스 하나 넣어서 이 경호대 삼 요들. 하이머딩거가 빠지는 바람에 이제 코르키를 캐리로 키워야 되나 궁금했는데 이분은 결국 나르를 캐리로 키웁니다. 저는 일단 삼 화공에 이 도전자 트린다미어 캐리로 도전자를 더 늘릴 생각입니다. 관심 없다고요? 카밀과 킨을 투입시키면서 사 도전자 삼 화공을 맞춥니다. 자, 이번 상대 이분도 연미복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운 좋게 사성 드레이븐을 브이아이피로 잘 뽑았죠. 그리고 레오나 신드라로 시너지를 맞춥니다. 사실 신드라도 장난 아닙니다. 이코어 챔피언임에도 불구하고 치고 들어오는 상대를 멀리 던져버린과 동시에 딜도 엄청 아픕니다. 사실상 트린다미어나 암살자들의 좋은 수비수입니다. 자, 일단 드레이븐의 딜 한번 보시죠. 무대에 차서 지금 데미지 쏠쏠하겠죠. 자, 두방 컷. 그리고 여기서 신드라도 보시면 쳐들어온 적을 내동댕이 치는데 특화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이븐 딜 좋죠. 근데 그만큼 연미복을 짚는 사람들도 많아서 경쟁은 치열합니다. 자, 저는 뒤집개를 하나 얻으면서 증표를 맞추고 육도전자를 맞췄습니다. 현재 트린다미어가 이성, 지금이야 충분히 활약을 펼치는데 결국엔 삼성작을 할 것인가 고민입니다. 트린다미어도 굉장히 인기 기물이라서 삼성 맞추기가 까다롭습니다. 현재 제가 이 등인데 제 위에 누가 불타오르고 있죠? 처음에 보여드렸던 브랜드 연미복으로 시작한 분입니다. 삼 라운드인데 연승하기 때문에 돈 다 털고 칠 렙 찍었죠? 탱커가 좀 부실하긴 한데 그래도 이 난동꾼으로 맞추고 브랜드 브이아이피는 팔았죠? 더 좋은 브이아이피를 받기 위해 일반 브랜드 꺼내고 탈론을 이성을 찍고 내었습니다. 최종 자이라 한 마리 넣어서 학자 시너지 맞췄죠?
연승을 이어가기 위해 일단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아까 삼요들 맞추셨던 분은 아, 뽀삐 삼성 찍었죠? 다리우스도 그대로 들고 갑니다. 자, 아이템을 일단 안 끼우고 있죠? 저 같으면 못 참아서 코르키한테 끼웠을 겁니다. 하지만 요들은 모두 삼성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짬통으로 쓸 수 없죠? 하여튼 이분은 미리 코르키보다는 나르를 캐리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저와 맞닥뜨렸는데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제가 이깁니다. 저는 이때 강했습니다. 돈도 꽤 많고요. 느긋하게 칠 렙 찍고 삼성작을 갈려 했습니다. 이성이 다섯 마리, 돈도 사십오 원, 점수도 이 등, 너무 좋죠. 하지만 유일한 문제점은 트린다미어가 너무 안 보입니다. 자, 연미복 주인공과의 대결입니다. 자, 트린다미어 한번 보시죠. 쫙 안으로 멋지게 들어갑니다. 짜자작 들어가는데 신들한테 잡혀서 밖으로 내동댕이 스턴. 피도 많이 깎이죠. 자, 스턴 이제 풀립니다. 자, 다시 들어갑니다. 자, 복사라 들어가자. 자, 다시 잡힙니다. 다시 밖으로 내동댕이. 개같이 사망. 완전 카운터입니다. 가치키 신드라 없었으면 이겼습니다. 자, reroll을 칠까 말까 고민하다가 어느덧 사 라운드 중반이죠. 여기서 그냥 기다리다가 팔 렙을 갔어야 됩니다. 트린다미어 한 장도 못 얻고 망조가 기웁니다. 그래도 레나타 이성을 찍어서 급하게 투입시킵니다. 자, 레나타는 독가스를 뿜어서 십오 초 동안 중독시킵니다. 그래서 딜은 굉장히 느립니다. 범위도 약간 짧은 느낌이고요. 어쨌든 딜이 조금 느리기 때문에 앞라인이 잘 버텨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분 연미복 특성 세 개 추가해서 칠 연미복 맞췄습니다. 야, reroll을 통해서 브이아이피 제리를 찾았죠. 제리가 은근히 딜이 잘 안 나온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그래서 이분은 주검하고 모렐로, 블루 일단 완벽해 보입니다. 이성작은 부족하지만 앞으로 reroll을 돌리면 되죠. 자, 그리고 요들 빌드 가던 이분은 결국 육 요들 잘 맞췄고 삼성작 진행 중이죠. 아, 역시 공템을 세 개를 만들어 나르를 쥐어주고 스포트라이트까지 받고 있죠. 하긴 나르가 사격이라서 딱 맞아 떨어집니다. 전 나르가 탱커인 줄 알았어요. 자, 칠 연미복과 맞닥뜨립니다. 일단 상대 앞라인은 제가 훨씬 더 빨리 녹입니다. 자, 레나타 독가스. 문제는 제리죠. 제리가 폭딜은 아니지만 제가 제리를 잡기는 힘듭니다. 제리 정말 안 잡힙니다. 자, 우리 트린다미어 뱅글뱅글 도는 와중에 잡혀버립니다. 자, 멀리도 가죠. 킹과 함께 폭사. 개같은. 자, 이번엔 육요들님과 한판 승부. 자, 일단 진이 서풍 맞아버렸죠. 그리고 레나타 독딜 너무 느려요. 못 녹입니다. 그리고 나르 역시 셉니다. 이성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딜이 좋아요. 약간 미친 개 같기도 하고. 하여튼 패배. 오 위로 마무리합니다. 자, 현재 이 위로 불타오르고 있는 이분은 칠화공입니다. 이분은 레나타의 템을 잘 줬죠. 이학자 시너지로 마나도 채우고 모렐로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다음에 모렐로 한번 꼭 줘보고 싶어요. 자, 칠연미복과 마주칩니다. 자, 제리양 움직임 한번 보시죠.
자, 엄청나게 잘 돌아다닙니다. 상대 뒤까지 이동했죠? 왜 저기까지? 하여튼 씨씨기 아니면 잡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자, 오히려 폭딜이 나오는 게 이상하죠? 저 정도 챔프면 폭딜이 나오면 안됩니다. 레나타로는 절대 못 잡죠. 제리승. 자, 칠연미복 브이아이피 제리가 이성까지 찍어버립니다. 현재 피 혼자 오십이죠. 압도적인 일 등. 과연 요들이 막을 수 있을까요? 아, 요들 덱도 삼성작 훌륭히 잘해냈죠? 베이가도 이성입니다. 하지만 칠연미복 브이아이피 제리 이성을 막을 수 있을까요? 자, 경기 시작됩니다. 미친년이 날뛰기 시작하고 미친 개도 날뛰기 시작합니다. 자, 미친년이냐 미친 개냐. 자, 장난 아니죠? 자, 베이가 스킬은 못 피하죠? 자, 마무리는 미친 개가. 나르 저렇게 잘 크니까 정말 딜탱으로 완벽합니다. 자, 요들 덱 피 오를 남기고 반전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자, 베이가가 서풍에 맞아버립니다. 자, 굉장히 유리하게 시작하죠. 자, 미친년 날뛰죠. 장난 아닙니다. 미친년, 미친년. 자, 베이가 궁. 자, 어디 갔죠? 어디 갔죠? 녹아버렸습니다. 역시 베이가. 하지만 요들 덱은 더 이상 발전할 게 없는데 지금 카이사와 실크가 이성을 찍어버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퍼즐 서풍 위치. 자, 시간 다 되는 일 바꿉니다. 설마 이게 맞을까요? 맞췄습니다. 좀 멀리 휙휙 보내지. 자, 이제는 카이사가 이성을 찍어버린 이상 메인 딜러 확실하죠? 자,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카이사가 이성을 안 찍었으면 요들덱이 또 이겼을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칠연미복 덱 승리! 우승 축하드리고요. 자, 연미복 겹쳐도 좋습니다. 그리고 요들덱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에도 PBE 실전덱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파리 구독.